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도전 골든벨까지 해주실 거죠?
여러분, 서울대학교를 가려면 내신이 몇 등급이어야 되냐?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물어봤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언론에 보도됐던 합격생들 수십 명을 모아서 이제 평균치를 냈어요. 자, 그 결과가 이겁니다. 왼쪽은 일반고고요, 오른쪽은 특목자사고예요. 보세요. 어떻습니까? 여러분 지금 심정이 어떻습니까? 일반고에서는 일반 전형이든 지균이건 이 등급 이상은 나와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일 점 엑스 때는 꼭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나 다름이 없죠. 이제 특목 자사고 같은 경우는 삼 점 사 등급, 제가 사 등급까지도 봤거든요. 여튼 삼 등급 때까지도 뭐 가능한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. 근데 물론 일반고는 아닌 거죠. 굉장히 높죠. <laughs> 높습니다. 자, 저는 일단 불합격입니다. <laughs> 제가 지금 입시를 치렀다면은 수시는 광탈이군요. 자, 내신 등급을 봤으면은 이제 수상실적 보겠습니다. 일반고 기본적으로 한 상을 오십 개 정도는 받았습니다. 오십 개면은 무겁겠다. 특목 자사고 같은 경우도 지역균형은 뭐 거의 전교 일, 이 등이라고 보면 되니까 마흔두 개 굉장하네요. 자, 독서 활동했던 거 기본적으로 서른다섯 권 정도 평균치. 특목 자사고의 지규는 전교 일 등 막 찍으면서 마흔네 권을 읽었어요. 자, 동아리 시간인데 백이십 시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, 봉사활동입니다. 저는 계속해서 놀라운 게 특목 자사고의 지균으로 합격한 합격생분들 지금 수상 실적도 뭐 대단하거니와 독서 엄청나게 했고 뭐 전교 일, 이 등 하는 데다가 봉사활동도 <laughs> 백칠십일 시간이에요. 보시면 일반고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 시간 정도를 했네요. 자, 지금 내신 성적부터 몇 가지 평균치 통계를 좀 봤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습니까? 여러분들 일 년에 뭐 몇 권의 책을 읽고 여러분들의 지금 내신 성적을 여쭤보면 너무 신뢰가 되나요? 그래도 뭐 어떻습니까? 이제부터 열심히 해서 우리 쭉쭉 올릴 거잖아요. 그리고 교내상은 얼마나 받았나요? 한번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열심히 응원해 드릴게요.